안녕. 나 한잔하고 있어. 두부 피자랑 한잔하고 있어. 그리고 얼음이 더 맛있어. 맘마 먹었어? 어, 술이 없네. 미안. 나 머리를 안 감아서 이래 상태가. 그거 꼼꼼하지 왜? 머리 미리 잘 묶어줬다. 꼼꼼해. 어, 화났어. 맛있네. 다 보이네. 한잔해. 머리 이상해? 어쩔 수 없어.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았는데 어쩔 수 없어. 머리 좀 해드릴까요? 앉으세요. 머리 좀 해드릴게요. 맛있다. 어이, 앉아, 앉아 식들해. 이동 막걸리. 켜켜. 원샷 할까? 다 먹었다. 나 오늘 얌생이라고 소리 듣는 사람이야. 살이 얌생이처럼 쪘다고 해서 골고루 쪘다는 얘기지. 원래 한 잔 그래. 맥주 갖고 와. 좀 이따 만나. 켜켜. 역시 땡이가 쏘니까 맛있어. 아, 내가 쏜 거 아니네. <coughs> 막걸리 참조 받은 거네. 왜? 얌생이 같지? <laughs> 그래려니. 아, 다 먹었나? 한 잔 남았네.
응? 아, 찍을게. 끌까? 금방 다 마셔. 오늘은 또 몇 병을 마시고 잘란가. 내일 토요일인데. 어떡하지? 동지 여러분, 제가 대구를 놀러 갔다 왔습니다. 힐링을 하고 왔습니다. 재밌게 놀다 왔고요. 아주 재밌게 재밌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살 뽀독뽀독 뽀독뽀독 쪄갖고 얌생이처럼 쪄갖고 왔습니다. 켜켜. 안주는 왜 안 떨어져? 안주는요, 돼지껍딱 딱 귀에 좀 염증이 생기고 피가 좀 흐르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즐기다 왔습니다. 언제 또 갈 수 있을까요? 5월달 일 끝나면 말쯤 또 가겠습니다. 딱 기다리고 계십시오. 여기는 대구가 아닙니다. 어느 지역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여수 쪽으로 갈까요? 여수 쪽으로 가고 싶은데요. <clears throat> 행복한 여행이 됩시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 내가 쐈다. 이제 끝. 혼자 마실게.